채근담 11번째 이야기, 참된 맛과 벗. 자극적이고 기름지고 맵고 단 것은 참된 맛이 아니니 참된 맛은 그저 담담함에 있습니다. 신비하고 기이하며 뛰어난 것이 참된 사람이 아니니 지극한 사람은 그저 평범함 속에 있습니다. 농축되고 자극적인 맛보다 맑고 담백한 맛은 오래도록 물리지 않고 깊은 여운을 줍니다. 마치 화려하고 특별한 것이 좋은 것이라 생각하지만 진정으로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은 소박하고 꾸준한 것들입니다. 우리 주변의 평범한 일상, 매일 만나는 사람들의 진솔한 모습 속에서 진정한 행복과 의미를 찾을 수 있지요. 담담하고 평범한 것들이 가진 깊은 가치를 발견하는 지혜, 당신의 평범한 일상이 곧 가장 특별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